나 내 친구 중에 추위를 진짜 잘 타고 더위를 진짜 안 타는 친구가 있거든? 더위 안 탄다고 대구 사람임? 어떻게 알았음? 아니 근데 봐봐. 자기는 에어컨 이십팔 도로 맞춰놓고 산대, 여름에. 이십팔 도로 맞춰놓고 살 거면은 왜 트는 거임? 이렇게 존내 뭐라 했거든? 이 대구 사람들 이십칠 도에 놨다고? 아, 대구는 대체 어떤, 어떤 동네인 거임 도대체? 그 친구 말고 또 다른 친구가 있는데 그 다른 친구도 대구 살거든? 대구 살다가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걔도 더위를 잘 안 타. 대구 사람 팔십 퍼센트 더위에 내성을 타고났다고? 제 친구 중에 대구 사람이 세 명이 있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에어컨을 항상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맞춰놔. 에어컨을 틀어도. 그리고 겨울에 엄청 꽁꽁 싸매고 있어. 걔네는 한 초여름까지도 기모 입고 다니던데? 중동 사람보다 더위 더 잘 견딜 듯. 우리나라 더위가 진짜 극악이래잖아. 극동 아시아의 여름 날씨가 이제 습하고 덥고 뜨겁고 뜨거운데 습하기까지 해. 대구에 나무 오지게 몇십 년 심으니 드디어 더위가 사라지나 봄. 그냥 그건 님이 대구 사람이라서 못 느끼는 거 아니에요? 다른 동네가 더 덥다고 난리던데. 다른 동네는 이 정도의 온도까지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그래. 나는 살면서 삼십구 도라는 이 온도 난 처음 봐, 나는. <laughs> 이렇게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나? 나는 처음이야. 다른 분들도 가끔 한 일주일 정도 쉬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일주일만 쉴까? 그랬는데 내가 너 뭐 돼? 이러면서 내 안에 다른 레이카가 나한테 야, 너 뭐 돼? 왜 자꾸 쉴라 그래? 너 뭐 백 명, 이백 명 봐? 천 명, 이천 명 봐? 그거 아닌데 왜 자꾸 쉴라 그래? 쉬면 독이야. 쉬면 빠져나가. 쉬면 팬들 다 빠져나가. 안 돼. 쉬면 안 돼. 두꺼비가 부서진 항아리 안 지키고 일주일 비우면 물 다 빠진다고. 야, 내가 두꺼비야? 내가 어? 부서진 항아리 막는 두꺼비야? 두꺼비 도망가서 휴방해야겠습니다. 지금 깨진 독에 자꾸 물 빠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잡아야 되거든요? 물로 도망갔다네요. 헉, 물로 도망가서 일주일 더 휴방하겠습니다. 그렇게 레이카는 돌아오지 않았다. 나 그래서 지금 휴가 가는 것도 사실 고민이야. 내가 없는 이 삼 일 동안 날 떠나면 어떡하지? 삼 일 동안 다른 이쁜 여자 만나면 어쩌지? 그니까 내 말이. 저 은근 질투심도 많고 어? 막 이런 거 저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래요. 고양이 대신 방송시키자고? 진짜 그러고 싶다. 우리 고양이 방송한다 그러면 아주 내가 캠방 틀어주지. 실시간 집 박살내기 방송? 주인 돌아오기 전에 집 다 부숴놓겠습니다. 만원당 장판 일 제곱미터씩 뜯겠습니다. <laughs> 주원은 추루로 받겠습니다.
뉴스 하니까 생각났어. 방송하기 전에 한 내가 한 이 년 전인가? 누구 때문에 하게 됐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떻게 연결 연결이 돼가지고 뉴스에서 인터뷰를 하고 싶대 나를. 기자분이 연락을 해서 나한테 아 이거 이거에 대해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점심시간에 시간 되시면은 잠깐 십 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시고 나한테 이제 인터뷰를 하면 인터뷰 비용이 나온다는 거야. 돈 엄청 꽤 많이 부르셔가지고 어 그럼 십 분이면 된다고요? 그러면 해야죠. 점심도 안 먹고 갔어. 인터뷰를 했는데 되게 친절하셨거든. 엄청 착하고 친절하시고 그냥 최대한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시려고 하셨던 <laughs> 기자분이셨는데 한 삼 일 뒤? 이제 입금이 왔는데 나 진짜 십 분 인터뷰했는데 십만 원 받았다니까? 십만 원을 받았어요. 개꿀이잖아 솔직히. 그리고 며칠 뒤에 기사를 찾아봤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의 기사였냐면 인터넷 기사가 아니라 진짜 이 티비 뉴스에 나오는 기사였거든? 어떻게 서치를 해가지고 내가 나온 부분을 찾았는데 굉장히 안 좋은 뉴스의 인터뷰였다. 그래서 <laughs> 내가 이거를 자세히 무슨 내용인지 말을 할 수 없는데 내가 되게 이상하고 되게 이상한 애로 나온 거야. 그냥 약간 쟤는 왜 저렇게 사냐 이런 식의 애로 나온 거야. 그래서 이게 <laughs> 이게 티비로도 나오고 그 티비로 나온 거 보통 네이버에 이제 기-, 뉴스 있잖아. 뉴스칸 있잖아. 거기에도 나오거든요. <laughs> 근데 아 근데 거기 댓글에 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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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많아. 아 근데 다행인 건 목소리 변조도 해주셨고 모자이크도 해주셨는데 어쨌든 나는 욕을 먹었잖아요. 익명이긴 하지만 어 세상에 욕이랑 욕은 다 먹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나는 십만 원을 받았잖아. 십 분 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어차피 날 몰라. 그래서 수긍을 했지. 그래? 십 분 인터뷰하고 십만 원 받았는데 욕값이라고 생각하고 기자 번호를 지웠다. 이래서 기자 피디 믿으면 안 된다. 그렇게 친절하게 나왔는데 그렇게 나쁜 뉴스인지 몰랐지. 어, 나는 솔직하게 대답을 했는데 <laughs> 내가 그렇게 이상한 애가 될 줄 몰랐지. 그래서 뭐 즐거운 경험이었어요. 그냥 욕값이다 생각하고 살아야지 뭐. 나는 참아지더라 그게. 살짝 안타깝긴 한데 저 참아졌어요. 돈 받고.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 저 가봤죠. 근데 일본밖에 안 가봤어요.
내가 처음 해외여행을 간 게 일본인데 오사카로 갔거든요. 휴가 기간이 친구들이랑 안 맞아가지고 그냥 나 혼자 갔어. 첫 해외여행을. 좋더라고. 나 혼자 여행하는 거 나랑 맞나 봐. 근데 혼자 오사카 갈만 하던데? 거기 한국어도 되게 잘 돼 있고 한국인 알바도 되게 많거든요. 이박 삼 일 동안 거의 말을 안 했어요. <laughs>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대화할 사람도 없고 일본어도 안 되니까 말을 거의 안 했어요. 그냥 진짜 필요한 생존 일본어만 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 동네를 좀 돌아다녔어요. 여름이긴 했는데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에 갑자기 어떤 남자분이 나한테 아, すみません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私韓国人ですから 이러면서 이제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분이 한국말을 하면서 아, 한국 사람이세요? 이래가지고 어, 네, 저 한국 사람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 사이비였다. 한국에서 도민맨 하는 것처럼 갑자기 나한테 그런 식으로 영업을 하는 거임. 아, 갑자기 한국말을 너무 유창하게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 그리고 또 내가 오사카 그 도톤보리 있잖아. 거기서 어떤 가게를 찾아가려고 어떤 할머니분한테 내가 아, すみません,ここはどこですか 이러면서 여기 어디예요? 이렇게 할머니한테 물어봤는데 그 할머니가 갑자기 내 손을 붙잡고 뭔가 이렇게 일본어로 샤라샤라샤라 말을 해. 아, 이러면서 되게 기특하다는 듯이 나를 보고 내 손을 잡으면서 날 정말 손녀 보는 그런 할머니 같은 기분으로 뭔가 말을 하시고 아, 그쪽 맞다고 그쪽으로 가면 된다고. 근데 갑자기 나한테 잘 포장된 과자, 과자 이렇게 몇 개 이렇게 넣어서 된 거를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주시는 거야. 이렇게 마실 거 하나랑 오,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러면서 일단 가방에 넣고 같이. 근데 뭔가 되게 찝찝하단 말이에요. 물론 할머니도 굉장히 잘해주시긴 했는데 난 찝찝한 마음에 정말 죄송하지만 그 과자랑 음료수 다 버렸어. 아, 진짜? 일단은 내가 그래서 그 과자랑 음료수 다 버렸어. 그리고 심지어 거기가 내가 물어본 데가 내 기억에 빠친코 앞이었거든? 그래가지고 더 무서워서 그랬던 듯? 물론 일본은 빠친코가 합법이라고 하긴 하지만 해외에서 그렇게 주는 거 받아먹는 거 아니라고. 그래도 감사 인사를 전했으니까 된 거 아닐까? 그 할머니가 진심으로 내가 손녀딸 같아가지고 준 거라 해도 이해하시지 않으셨을까? 그 할머니 안 보는 데서 버렸으니까 괜찮았을 거라 생각해요.